저 이승의 선지자. 김보영 소설. 첫 번째 나. 영. 아만과 합일해야 한다. 달리 내 타락을 막을 도리가 없다. 아만의 타락도, 더해서 세계의 타락도. 비록 그 일이 내 인격의 종말을 가져온다 할지라도. 일. 눈을 떴을 때 나는 들판에 누워 있었다. 날은 눈부셨고 따사로웠다. 새하얀 하늘 아래 황금빛 밀밭이 펼쳐져 있다. 밀 빛깔이 어찌나 선명한지 꿀처럼 흘러내릴 것만 같다. 끝없이 펼쳐진 밀밭에는 인적도 짐승의 기척도 건물도 없다. 산이나 언덕배기도 강도 개울도 없다. 지평선 저쪽까지 밀밭뿐이었다. 늦었네. 머리 위에서 익숙한 소리가 들렸다. 가족이었다. 넓은 의미에서. 녀석이 내게 무릎베개를 해주고 앉아 뜨개질을 한다. 이 녀석에게 뜨개질 취미도 있던가 생각하다가 또 무슨 취미는 없었겠는가 싶었다. 녀석의 뜨개 바늘에 딸려 올라가는 것은 풀잎과 진흙과 지푸라기다. 누가 보이지 않는 손으로 뜯어 따서 전해주는 것처럼 꼬이고 뒤엉켜 실처럼 말려 올라간다. 하도 늦어서 안 오는 줄 알았다. 안 올 도리야 있나? 하긴. 나는 주변을 보았다. 지평선의 곡선이 유달리 봉긋하다. 내가 있는 곳이 구체이기는 하되 지구보다는 훨씬 작다는 뜻이다. 기껏해야 작은 소행성만 할까. 풍광은 인상파 화가의 그림처럼 짙고 선명하다. 실제 빛이 그러한 것이 아니라 내 감각이 명료해진 것이다. 감각이 물로 씻어낸 것처럼 깨끗하다. 예전에 내가 빨강이라고 생각했던 색은 실상 죽은 핏빛에 가깝다. 파랑이라고 생각했던 빛은 구정물 빛에 가깝다. 들풀향은 차를 다리는 듯 진하고 귀는 지평선 너머의 산들바람 소리를 들을 수 있을 정도다. 머리에서 안개를 걷어낸 듯 모든 것이 찬란해 버거울 지경이다. 익숙해질 때까지는 이러하리라. 흔치 않은 풍경이다. 살아있었을 때라면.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 녀석이 뜨개질을 계속하며 말했다. 모든 생의 결말은 죽음이야. 기분이 좋을 리가 있나. 좋은 생을 택하지 않았잖아. 언제나처럼. 녀석이라 부르지만 그에게 성별은 없다. 그럴 수밖에. 지금 우리에겐 유전자가 없으니까. 심장과 폐, 소화기관과 배설기관도 없다. 신경계와 뼈와 근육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나는 나 자신의 몸을 내려다보았다. 이 차 성징이 없는 몸은 큰 아기나 다름없다. 이승이라면 아기라도 성기를 갖추고 있겠지만 지금은 그마저도 없다. 지금 우리에게는 성별을 결정하는 이십삼 번째 염기쌍이 없고 이 차 성징을 정할 여성 호르몬도 남성 호르몬도 없으니까. 그런 게 필요할 턱이 있을까? 우리가 종족 보존을 위해 재생산을 할 필요가 있는가? 우리에게 죽음이 없건만. 무슨 생각해? 지난 모든 생에서 내 가족이었던 이가 물었다. 내 부모였으며 한배둥이었으며 반려이자 친구였으며 자식이었던 자가. 수치심에 대해서 내가 답했다. 하계에서 내 앞에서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